오늘은 시, 아, 잠언이죠. <laughs> 오늘은 잠언 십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영화의 면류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오늘 말씀을 보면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다 라고 말합니다. 세상은요, 건강한 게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라고 하고요. 세상은요, 재물이 많은 것이 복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성경은 아니라고 말해요. 성경에서 복 있는 사람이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세상에서도 이렇게 말을 합니다. 부모님의 눈가의 주름은 그것은 자녀를 키운 사랑의 흔적이고, 손에 굳은 살은, 손발에 굳은 살은 자녀를 위한 헌신의 결과이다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물론 자녀를 안 키워도 똑같이 늙어가죠. <laughs> 그런데요, 어, 그러나 그만큼 자녀를 키우는 것이 제일 고되고 힘든 일이에요. 이번에도 어, 이박 삼 일 동안에 저희 성결교단에 난다 긴다 하는 정말 훌륭하신 목사님들이 강사로 나오셔서 여러 가지 신앙의 본질, 목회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중에 한 분이 그러셔요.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게 육아다. <laughs> 옛날에는 그냥 마당에 풀어놓고 뭐 지네를 주워 먹든 개구리를 주워 먹든 <laughs> 알아서 어, 주워 먹으라고 하고 한 육 개월에 한 번씩만 씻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금이야 오기야 키우고 그러잖아요. 그 뜻 다, 뜻 받들어 주면서 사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그 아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집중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대신해서 전달하는 게 좋지만 너무나 힘든 거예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모님들의, 어른들의 그 희생은 가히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백발은 왜 영화의 면류관이라 얘기를 할까요? 모르겠어요. 이제 잠언의 말씀들은 한 절 한 절 한 절이 제가 봤을 때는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다 각각 지혜의 말씀들을 이렇게 모아놓은, 모아둔 것에 불과하지만, 적어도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은요, 하나로 통일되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다. 이것을 저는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요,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그 순간까지 인생은 환난과 고통의 연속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지칠만 하면 기쁨이 오고 지칠만 하면 즐거움이 그러지, 맨날 백날, 어, 어, 백날 첫날 놀다가 아우 저 노는 거 지쳐. 아, 오늘은 좀 일 좀 해야겠다. <laughs> 그런 사람은 거의 없고, 대다수는 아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하다가 하루 정도 쉬고 너무 힘들어 하다가 어쩌다 한번 놀러 가고 그러는 거예요. 백날 첫날 놀다가 일하시는 분이 있으면 예, 홍견 좀 많이 해주세요. <laughs> 저는 제 주변에서 그런 분을 별로 못 봤어요. <laughs> 대다수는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정말 힘들게 살아갑니다. 정말 어렵게 삶을 꾸려나가고 있어요. 저만 그런가요? <laughs> 예, 모두가 다 그렇게 힘든 삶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고난을 겪을 때, 우리가 고난을, 고난을 겪을 때 우리는 이 땅의 사람이 아니라 저 천국에 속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자각하게 됩니다.
음.
그렇지, 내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목적이 아니라 저 천국에 도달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천국을 미리 끌어당기는 삶이고, 내가 천국을 미리 경험하고 누리는 삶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천국을 소개하는, 나는 걸어다니는 천국 광고판이지. 맞아, 맞아. 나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이 땅 가운데 보여주고 하나님의 생명의 빛을 반사하는 반사판이지. 아, 맞아, 맞아. 그거를 깨닫게 하는 게 고난이에요. 너무 우리 가운데 형통하고 평탄한 길만 계속되면요, 우리가 그것을 깜빡할 때가 있습니다. 고난은 또한 우리를 조금 더 하나님의 성품에 맞게 우리를 다듬어주고 깨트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백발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세상적인 눈으로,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요, 부정하고 싶어요. 우리 천구백구십 년대는 신토불이에 이어서 나온 게 웰빙이 나왔었어요. 그 황승헌 박사인가요? 그, 어, 뭐야, 건강 웰빙 그 이제 하는 그 박사 있잖아요. 연세대 그, 예, 우리 장인, 아니, 장인어른이 막 그거를 한 박스를 쳐가지고 <laughs> 먹느라 고생했는데, 예, 그런 웰빙에 대해서 나왔는데 또 얼마 안 지나니까 화장품 회사에서, 화장품 업계에서 안티에이징이라 해가지고 주름을 없애주고 건강하게 해주는 화장품들이 나왔어요. 근데 또 최근에는 ageless라고 해서, less라는 게 없애다 줄어들다라는 뜻이거든요. 점점 나이를 적게 먹고 점점 나이를 더 젊게 살아가는 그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옛날에는 오십 대가, 오십 대, 육십 대 어르신들은 진짜 막 노인 패션, 어르신들 패션을 입었잖아요. 그런데 백화점 가도요, 오십 대, 육십 대를 위한 실버 패션이라고 하거든요. 머리가 하얀색이니까 실버 패션이었는데 그게 다 사라졌어요. 왜? 기분 나쁘다 이거예요. 아직도 나는 쌩쌩하고 아직도 나는 힘이 쌩쌩하고 그런데 왜 나를 노인네 옷을 입히냐? 나 아직 노인네 아니야. 나 건강해. 라면서 삼, 사십 대 젊은 감각의 옷을 입으셔요. 여기도 다 아가씨들만 계신 것 같은데? <laughs> 예.
늙은 아가씨.
아, 예. <laughs> 예. 그냥 왕언니라 할게요. <laughs> 네. 그렇게 조금 더 젊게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어, 우리가 늙음에 대해서 약간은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죽음에 대해서는 아예 언급조차 하지 않은데요. 백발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네가 험악한 인생을 보내고 수고하였다라고 주시는 하나님의 영화의 면류관이에요.
음.
백발이란 무엇이냐? 주름이란 무엇이냐? 검, 힘이 넘쳐나는 검은 머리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던 인생에서 이제는, 이제는 내가 양털같이 휘어지고 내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도 베드로, 베드로 사도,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 그가 젊어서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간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나이 들어서는 어떻게 되느냐? 사람들에게 묶여다니고 자기가 원치 않는 곳으로 간다고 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보아시는데 왜 그러, 왜 그런 일이 발생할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생명의 빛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생명을 더하여 주신 것처럼 이 땅 가운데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음, 음,
삼십삼 절 말씀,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요, 우리가 경험이 쌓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세상적인 경험도 많이 쌓아야 되고 지혜도 쌓아야 되지만 영적인 경험도 쌓아야 됩니다.
음,
내려오는 길에, 올라가는 길에도 그러고 내려오는 길에도 그러고, 세미나 올라가는 길에 저기 군포 쪽에 있는, 군포 쪽에서 단, 이제, 어, 청빙 받아서 이제 조그마한, 음, 교회인데 그 교회에 이제 담임 목사로 청빙을 받아가서 담임 목사 된 지 한 오 개월 정도 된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발바닥에 뭘 이제 박스를 이렇게 접고 하다가 그 안에 뭐가 있었는데 잘못해서 밟아가지고, 어, 발바닥이 뚫렸어요. <laughs> 그래서 운전하기 힘들어서 제가 모시고 가고 모셔다 드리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이 얘기를 하는데 요즘 다들 어렵잖아요. 그 교회도 상가교회고 뭐, 어, 여유롭진 않지만 또 그렇게, 어, 부족하지 않은 그런 교회이긴 하는데, 그래도, 어, 초창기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좀 어려운 부분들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 년 됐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야, 생각지도 못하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 야. <laughs> 야, 내가 너한테 잘난 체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렇더라. 그러니까 그 친구도 고개를 끄덕이면서 너뿐만 아니라 많은 목사님들이 그렇게 얘기해 주시더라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겨우 오 년밖에 안 된 저도 친구한테 몇 개월, 몇 년 차이 안 나는 그 친구한테 야, 그렇게 하나님 도와주시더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목회를 삼십 년 하신 선배님들, 믿음의 선배들을 봤을 때 그러한 삶의 지혜를 가지고 경험을 가지고 영적인 경험을 가지고 독려하고 격려하는 일을 하는 것이 백발의 영광이고 영화의 면류관이다라는 거예요. 왜? 나도 그렇게 하지 못했는데, 베드로도 그렇게 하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자연스럽게 바꿔가 주시더라는 거예요. 나를 바꿔가 주시고 내 삶의 환경을 바꿔가 주시더라. 나 같은 사람도 변화시켜 주시더라.
아멘.
아멘.
저희 교단에 정말 손꼽히는 설교자이자 이번 행사를 주관하셨던 국내 선교위원회 위원장으로 섬기시는 분이 은평교회 유승대 목사님이고, 이번 세미나에 총 한 사억, 아, 한 사억 정도의 경비가 들어갔어요. 왜냐하면 숙박비만 해도 일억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 또 어려운 교회들 도와준다고, 아이, 경금 떨어졌다. 하나도 안 됐네. <laughs> 신형 스타렉스, 스타렉스 다 단종되고 스타리아잖아요. 스-, 어, 스타리아, 요즘 나온 스타리아는요, 오천만 원이에요. 오천만 원. 새 거가. 오천만 원 두 대 하니까 벌써 일억이잖아요. 그리고 중고 스타리아 두 대 해가지고, 어, 하고, 뭐, 티비, 뭐, 아니, 오십 인치 티비, 태, 어, 태블릿, 뭐, 로봇 청소기, 또 이제, 또 뭐 이렇게, 어, 십만 원, 음, 현금 봉투, 이십만 원 현금 <laughs> 봉투 해갖고 한, 어, 어, 선물이 한 백 개는 풀었나 봐요.
와, 근데 그 중에 하나인데 우리 동기들이요, 참 감사한 게, 감사한 게 우리 동기 친구 목사들이 여섯 명이 갔는데, 어, 한 명이 안 됐어요. 그냥 백분의 일인데, 확률적으로 하면 백분의 일인데 돼야 되는데, 근데 참 감사한 거는 우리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우리가 안 된 것은 우리보다 더 어려운 교회 목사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아멘.
아멘. <laughs> 아예 받는 것도 복이지만 베풀 수 있는 교회가 됐다는 거, 안 받아도 되는 교회 있다는 거 감사하자.
아멘.
참 그렇게, 어, 이번 행사에 그 식비만 해도요, 식비에 교회 사용료에 뭐 이것저것 다 하면은 진짜 한 삼, 사억 든 것 같아요. 그런데요, 야, 뭔 얘기하다 여기까지 갔죠?
목사, 은평교회 목사님 얘기했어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은평교회 목사님을 왜 얘기했죠? <laughs> 그러니까 그 목사님을 왜 얘기했냐면요, 그 목사님이 놀랍게도요, 저희 교단에서는 교단의 이 정식 루트는 서울신대 신학과를 나오고 서울신대 신학대학원을 나오고, 어, 그리고 이제 박사과정을 하고 하거나 아니면 유학 가서 박사과정을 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뭐 박사 학위가 있거나 그런 분들이 큰 교회로 많이 청빙받아 가거든요. 아무래도 같은 가시면 다홍치마라고 그렇게들 하는데, 그분은 서울신대 출신이 아니에요. 지방신대 출신도 아니에요. 야간 출신이에요. 신학원 출신. 익산, 아, 여기에는 전라도에는 호성신학교 있잖아요. 그런 신학원 같은. 그런데 그분이 목숨 걸고 하나님 말씀에 매진하고 목숨 걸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더니요, 개, 어, 개척하고 몇 년 안 지나서 교회가 몇백 명으로 부흥하고, 거기서 또 청빙 받아서 간 교회 몇백 명, 어, 그보다는 좀 더 큰 교회 가가지고 거기가 한 네 배 부흥시켜서, 세 배, 네 배 부흥시켜가지고 한 삼백 명 되는 교회를 천 명 넘게 부흥시키고, 지금 간 것도 지금, 어, 한 천오백 명, 이천 명 가까이 되는 교회인데 거기도 거의 두 배 가까이 부흥시켰어요. 왜? 생명수가 넘쳐나니까. 와, 그 목사님을 변화시킨 것은 하나님이시고 말씀이세요.
아멘.
이번에도 저희 동기 모임들을 하는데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난 체 조금만 할게요. <laughs> 제 동기들 저를 보면서 깜짝 놀라요. 하, 그래서 어떻게 이번에 저희 기독교 헤럴드에 제가 쓴 글이 올라갔잖아요. 저는 그 글 보면서 창피해 죽겠어요. 아, 왜 이렇게, 아, 말이 여기에서 이걸 좀 더 이렇게 다듬으면 더 되고, 이걸 좀 더 아름답게 가꿀 수, 좀 말이 그럴듯하게 글다운 글, 말다운 말로 좀 바꿀 수 있었을 텐데, 아, 한계와 동시에 이걸 좀 더, 어, 더 낮게 변화시켰을 수 있었을 텐데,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 때문에 막 부끄러워가지고 구-, 어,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은데 막 다들 야, 너 그런 캐릭터 아니었잖아. <laughs> 너 공부 그렇게 학교 다닐 때 공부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잖아. <laughs> 그러면서 깜짝 놀라고 어, 어떻게 글을 잘 쓰냐고 그러고 친구들하고 어떤 목회적인 이야기 또 설교적인 이야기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정말 감사하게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하셔가지고 뭔 얘기를 하면은 그냥 어 막 잘난 체를 하면 안 되는데 최대한 겸손하게 하려고 하는데도 친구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제가 아는 내용이니까 그것들이 막 튀어나오는 거예요. 튀어나오고 아, 이런 내용에는 이런 책이 좋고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 자기는 그건 생각도 못했다는 거예요. 아우, 되게 말씀에 대한 통찰력이 있다고 막 그러면서 깜짝 놀라고 현준아 친하게 지내자. <laughs> 그런데 저를 제가 누가 저한테 강제로 그렇게 하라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나귀를 말을 우물가까지 데려갈 수 있지만 강제로 먹일 수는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니까 제가 기쁘게 서재에 제 자신을 스스로 유폐시키고 그 공간 안에 밀폐시키고 그 서재 안에서 말씀의 진주를 뽑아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시간을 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고 그러한 시간들을 보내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말씀의 맛을 보니까요, 이게 중독이에요, 중독. 원로 목사님, 기도도 중독이죠?
아멘.
<laughs> 말씀도 중독이에요. 말씀도. 한번 말씀의 맛을 보고 내가 말씀에 대해서 은혜를 경험하고 우리 성도님들의 말씀에 은혜 받는 걸 보잖아요. 그 환희가요, 그 기쁨이요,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와, 황홀해요, 황홀해. 너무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변화시키는 거예요. 제가 제 아내를 어, 결혼한 지 십 년이 넘었는데도 이제 눈가에 주름이 자글자글해지기 시작하는데도 이쁘다고 하잖아요.
아멘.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 눈에 콩깍지를 벗기지 않으세요. 그 바라기는 바라기 바라고 원하옵기는 죽을 때까지 콩깍지가 벗겨지지 않기를 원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화장도 안 하는데 이번에 서울 갔더니 왜 이렇게 이쁜 아가씨들 많아요. 근데 근데 세련되고 이쁜 아가씨들이 많은데 아우 막 마누라가 보고 싶어. <laughs> 죄송합니다. 콩깍지가 안 벗겨져요.
원래 이쁜 게 그렇죠.
아, 권사님! 그건 아니에요. 솔직히, 솔직히 그건 아니다.
뭐 그거 아니야.
솔직히 그건 아니에요. 우리 와이프가 솔직히 객관적으로 이쁜 건 아니. 근데 내 주관적으로는 겁나 이쁘지.
아니, 진짜 이뻐요.
권사님은 같이 사는 사람이 아니고, 예?
목사님보다는 더 나으니까. 그렇지.
아, 진짜 내 편이 하나도 없어. 내 편이 하나도 없어. 아, 진짜. 나보다 낫다뇨? 네, 요즘에 얼굴에서 빛이 어? 반짝반짝 나고 지금 잘생겨졌다고 막 그러고 난리 났는데 광채가 난다고.
광채가 나요, 광채가.
예, 후광이 지금, 예, 얼마나 뭐 지금 어, 후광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런 수강이 나오는 거 사모님 기도로 목사님 기도로 <laughs> 혼자 힘으로는 알 수 없어요.
예, 감사합니다. 맞아요.
아멘.
예. 하나님께서 저를 그렇게 바꾸시고 그냥 기쁘니까 스스로 그렇게 하게 만들어주신 거예요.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붙잡혀갈 때 어떻게 됐어요? 다 도망갔어요. 다. 다 도망갔어요. 근데 나중에는 어떻게 된 줄 아세요? 열두 제자 중, 어, 열두 제자들이요, 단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기쁨으로 자원해서 세계 곳곳으로 흩어지고 그곳에서 갖은 방법으로 고문을 당하고 사형을 당했습니다.
아멘.
그게 하라면 할 수 있겠어요? 내가 십억 줄게 너 가서 나 대신 죽어라. 내가 백억 줄게 나 대신 죽어라. 내가 백조 줄 테니까 내가 삼성그룹 자체를 살 수 있는 조 다음 단위가 경이거든요. 미국의 일 년 그 예산이 이경이라던가 그렇게 된대요. 어마어마하죠. 우리나라하고 거의 백 배 차이 나죠. 이경, 삼경이라는데 내가 미국 일 년 예산 이경, 삼경 줄게. 너 나 대신 죽어라. 그렇게 해도 죽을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감동시키시니까 그게 되더라는 거예요.
음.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공이시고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니까 그전에는 하나님 나에게 재물 좀 주세요, 나에게 돈 좀 주세요 하던 사람들이 스스로를 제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되더라는 거예요.
아멘.
네.
삼십이 절 말씀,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아멘.
젊을 때는 혈기가 넘쳐납니다.
특히 저도 익산에서 살아봤는데요. 전 무서워서 시내를 잘 안 갔어요. 아시다시피 이 젊은 혈기가 넘쳐나는 애들이 저희 때는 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네, 시내 나가면 애들이요, 어깨 부딪힌다고 싸우고 눈 마주쳤다고 싸우고 <laughs> 아, 무슨 어, 싸움을, 싸움하려고 태어난 애들같이 그냥 싸워가지고 저는 얌전하게 학교 교회 집, 학교 교회 집 <laughs> 그러고 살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네.
자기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아멘.
억지로 분통 터져가면서 그게 아니라 그렇게 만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백발은 영광의 면류관이에요.
음.
늙어서까지 자신의 노욕을 부리고 노탐을 부리고 탐욕을 버리지 못하는 자에게 백발은 추악함 그 자체이고 정말 추레한 모습이지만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함께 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늙음, 그것은요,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저는 참 감사한 게요, 태어났을 때는 늙고 점, 어, 그리고 점점 점점 죽을 때는 아기와 같이 뽀얘지다가 죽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영화 중에 벤자민 프랭클, 어, 프랭클린인가? 벤자민의 시간은 거꾸로 흐른다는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를 보면요, 아기가 태어났는데 막 노인처럼 검버섯도 있고 막 갖은 질, 불치병에 막 무슨 병에 막 와, 할아버지처럼 쪼글쪼글해. 막 힘을 막 어, 앞도 잘 안 보이고 그러다가 점점 점점 젊어지고 늙을 때는 아기가 돼서 죽는 어, 그런 말도 안 되는 공상 영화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된다라면은 내가 천국을 갈 준비를 못 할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점점 힘도 빠지고 건강도 나빠지고 머리도 흰색, 아, 흰색으로 변, 변해지고 그러면서 아, 내 것이라 생각했던 건강도 생명도 다 하나님의 것이구나.
음.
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구나.
음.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십 년 동안 잘 써먹었습니다. 칠십 년 동안 잘 써먹었습니다. 팔십 년 동안 잘 사용하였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니 언제든지 하나님 거두어 가십시오.
음.
제가 여기에서 가족을 사랑하는 가족을 가족과 헤어지는 것은 슬프지만 저 천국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는 우리 부모님이 있고 우리 친구들이 있고 우리 선배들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여 만날 수 있다는 것에 황홀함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멘.
그것이 신앙인의 자세고 신앙인의 축복입니다.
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는요, 죽음의 순간이 다가오고 점점점 늙어갈수록 두려움과 불안에 떨어가지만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는요, 죽음도 죽음의 공포도 나를 하나님에게서 갈라놓을 수 없어요.
네.
죽음보다 더 큰 게, 육체의 고난과 고통보다 더 크신 게 하나님이시고 그런 환난보다 더 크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그것에 굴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 백발이 영화의 면류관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하, 백발은 참, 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인생의 복. 여러분들의 백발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주름을, 검버섯을, 버짐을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그것은 그만큼 내가 인생을 열심히 살았고 하나님과 아름다운 인생을 보냈다라는 추억의 표징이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신 아름다운 기록입니다.
음.
아멘.
여러분들의 하루하루를 감사로, 감동으로, 감격으로 채워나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젊을 때에는 건강도 있고 패기도 있고 열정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실수와 많은 허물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받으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그저 혈기 부리고 그저 화내고 그랬던 우리의 삶을 점점 점점 노하기를 더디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되게 하시고 인생의 진정한 의미, 신앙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고민하고 진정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아멘.
이제는 죽음도 늙음도 그리고 건강하지 못한 그 모든 것들도 나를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빼앗지 못하고 오히려 점점 점점 몸의 기능이 떨어져가고 주름과 흰머리가 늘어갈수록 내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구나, 내가 점점 하나님을 만날 날이 가까워지는구나 하며 감사드릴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